안녕하세요. 대한장애인체육회 내 목소리가 보여 수화 선생님 문은정입니다. 이번에 알려드릴 문장은 불편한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라는 문장이에요. 같이 배워볼까요? 불편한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. 불편하다는 오른손 다섯 손가락을 살짝 구부리고 왼팔을 두 번 긁어내주세요. 불편하다. 곳은 오른손에 야구공을 쥐었다 생각하고 손바닥 방향은 아래로 향하게 내려줍니다. 위에서 아래로 찍어주세요. 곳 또는 장소. 있다는 주먹을 쥔 상태에서 엄지와 소지를 펴서 엄지를 코끝에 댑니다. 없다는 주먹을 쥔 상태에서 검지와 중지를 펴주시고 턱을 쳐주세요. 있다, 없다. 언제든지는 두 손에 엄지와 검지를 펴고 손등을 바깥을 향하게 들어 위아래로 동시에 움직입니다. 언제든지 또는 매일. 알려주세요는 손가락을 오므리고 손등 방향이 앞을 향하게 합니다. 본인의 입과 목 방향으로 움직이며 오므렸던 손을 펴주세요. 알려주세요. 말해주세요. 이때 손의 방향이 내 쪽이 아닌 상대방 쪽으로 향한다면 내가 상대방에게 말을 해주는 거랍니다. 여러분이 운동할 때 아프다라고 말하고 싶다면 오른 손바닥을 위로 향한 채로 살짝 오므려 좌우로 흔들어줍니다. 수어에서는 표정이나 눈빛까지도 하나의 언어가 되기 때문에 아픈 표정을 지으며 꼭 말해주세요. 아파요. 괜찮다라고 말하고 싶다면 오른손 주먹을 쥐고 소지만 펴서 턱을 가볍게 두 번 두들겨주세요. 괜찮아요. 이제 단어들을 합쳐볼게요. 불편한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. 잘 따라하셨죠? 다음에 다른 문장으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